안녕하십니까, 정씨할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라면을 한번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안성탕면 딱 끓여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이씨. 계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라면을 오래간만에 먹으려니까 맛있게 보이네요. 잘 끓여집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삼삼하니 아주 맛이 죽입니다.
라면을 많이 먹었는데요. 지금도 여전히 굉장히 맛있습니다. 국물맛도 시원하고 여전히 라면은 우리 음식입니다. 라면에는 결코 계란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 국물 시원하고 뒷맛도 아주 맛있습니다. 예. 라면은 한 그릇 다 먹었습니다. 아주 맛있습니다. 독자 여러분, 항상 우리가 간식으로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먹어보니까 그동안에도 많이 먹었습니다만은 아주 맛이 당깁니다. 늘 먹어도 늘 먹고 싶습니다. 자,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